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오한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손자, 손녀가 놀러 왔는데 예전처럼 품에 안기려 하지 않고 가족들이 은근히 거리를 두는 것 같고 버스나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자꾸 자리를 피해가는 것 같다면 말이죠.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히 나이 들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체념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 20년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이 문제를 깊이 연구해 왔습니다. 그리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노인 냄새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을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따라 하시면 분명히 손자, 손녀들이 다시 할머니, 할아버지 품으로 달려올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들과의 관계도 대인관계도 훨씬 더 자연스럽고 편안해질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노인 냄새를 단순히 몸을 깨끗하게 씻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매일 깨끗하게 목욕하고 세수하는데도 냄새가 난다면 그건 씻는 방법이 잘못되었거나 근본적인 원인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김정순 할머니 75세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꼼꼼히 목욕을 하시는 분이었는데도 가족들로부터 냄새 난다는 소리를 자주 들으셨어요. 특히 중학생 손녀가 할머니 냄새나요 라고 직접적으로 말해서 상당히 상처를 받으셨죠. 그래서 제게 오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정확히 따라하신 후 2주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지금은 손녀가 먼저 안기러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도대체 노인 냄새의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이를 정확히 알아야 올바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노인 냄새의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이 어려운 이름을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고 그냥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냄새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젊을 때는 우리 몸이 이런 냄새 물질들을 잘 처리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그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마치 집안 환기가 잘 안되면 냄새가 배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 물질은 주로 목 뒤쪽, 귀 뒤, 가슴 부위에서 많이 나오는데 기름기 있고 퀴퀴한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는 몸속 순환이 느려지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젊을 때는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나쁜 물질들이 빠르게 밖으로 나가는데 나이가 들면 이 과정이 느려집니다. 마치 하수구가 막혀서 물이 잘 안 빠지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나쁜 물질들이 땀이나 숨을 통해서 냄새로 나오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입안과 피부가 마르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침이 적게 나오고 피부도 건조해지는데 이때 세균들이 더 쉽게 자라게 됩니다. 특히 입안이 마르면 입 냄새가 심해지고 피부가 건조하면 각질과 함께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원인들을 알았으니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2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에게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입니다. 먼저 올바른 씻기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매일 목욕을 하시는데도 냄새가 나는 이유는 씻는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비누칠하고 물로 헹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박영호 할아버지 68세 분의 경우를 보면 이분은 하루에 두 번씩 샤워를 하셨는데도 아들 며느리가 냄새 때문에 고민이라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비누칠만 대충 하고 빨리 헹궈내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제가 알려드린 올바른 방법으로 바꾸신 후에는 가족들이 냄새가 완전히 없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올바른 씻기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미지근한 물로 몸 전체를 충분히 적셔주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항균 효과가 있는 비누나 바디워시를 사용하세요. 일반 비누보다는 약간 비싸더라도 항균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비누칠을 할 때는 특별히 신경 써야 할 부위들이 있습니다. 겨드랑이, 가슴 아래쪽, 배꼽 주변, 사타구니, 무릎 뒤쪽, 발가락 사이 등 접히는 부위들을 더 꼼꼼히 씻어주셔야 합니다. 이런 곳들은 땀이 많이 나고 공기가 잘 통하지 않아서 냄새가 생기기 쉬운 곳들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놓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목 뒤쪽과 귀 뒤쪽입니다. 이 부위들은 아까 말씀드린 냄새 물질이 가장 많이 나오는 곳인데 많은 분들이 대충 씻고 넘어가시거든요. 목 뒤쪽은 목을 앞으로 숙여서 꼼꼼히 비누칠해 주시고 귀 뒤쪽은 손가락으로 귓바퀴를 살짝 당겨서 뒤쪽까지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특히 귀 뒤쪽을 씻을 때 손가락으로 만져보시면 끈적끈적한 느낌이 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냄새의 주범인 기름기 성분입니다. 이 부분을 매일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것만으로도 냄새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배꼽입니다. 배꼽은 평소에 잘 씻지 않는 부위인데 여기에 각질과 세균이 쌓여서 심한 냄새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면봉이나 가제 수건을 이용해서 배꼽 안쪽까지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처음에는 좀 냄새가 날 수도 있는데 며칠 계속하시면 깨끗해집니다. 씻은 후에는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접히는 부위들에 물기가 남아있으면 세균이 더 잘 자라게 됩니다.
부드러운 수건으로 꼼꼼히 닦아주시되 너무 세게 문지르지는 마세요. 살살 두드리듯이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씻는 방법을 알았으니 다음으로는 옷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몸을 깨끗하게 씻어도 옷에 냄새가 배어 있다면 소용이 없겠죠. 정말 안타까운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이순자 할머니 72세 분인데 이분은 매일 목욕도 하시고 옷도 갈아입으시는데 계속 냄새가 난다고 하셨어요. 자세히 보니까 속옷을 일주일에 한 번만 빨고 계시더라고요. 속옷은 매일 갈아입어야 하고 특히 여름에는 하루에 두 번도 갈아입으셔야 한다고 말씀드렸더니 냄새가 확실히 줄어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속옷과 양말은 반드시 매일 갈아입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면 소재로 된 것을 선택하세요. 통기성이 좋아서 냄새가 덜 생깁니다. 또한 빨래할 때는 뜨거운 물로 빨거나 삶아서 빨면 더 좋습니다. 일반 세제에 산소계 표백제를 조금 넣어서 빨면 냄새 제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외출복도 입었다면 바로 옷걸이에 걸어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세요. 옷장에 바로 넣으면 냄새가 다른 옷에까지 옮겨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틀 이상 입지 마시고 특히 여름에는 하루 입었으면 반드시 빨아야 합니다. 이불과 베개 커버도 일주일에 한 번은 빨아주세요. 잠잘 때 나오는 땀과 기름기가 이불에 배어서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햇볕에 말리면 더욱 좋고 비가 와서 햇볕에 말릴 수 없을 때는 건조기를 사용하거나 실내에서라도 선풍기 바람을 쐬어 완전히 말려주세요. 이제 몸속에서부터 냄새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밖에서 깨끗하게 해도 몸속에서 냄새가 계속 나온다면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입니다. 하루에 최소 6잔 이상은 드셔야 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몸속에 나쁜 물질들이 소변으로 잘 배출되고 혈액순환도 좋아져서 냄새가 줄어듭니다. 또한 입안도 촉촉하게 유지되어서 입냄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커피나 술은 가능하면 줄이세요. 이런 음료들은 몸에 열을 내게 해서 땀을 더 많이 나게 하고 냄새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녹차나 보리차 같은 것들을 드시면 좋습니다. 녹차에는 냄새를 줄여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음식도 중요합니다. 기름진 음식, 매운 음식, 마늘이나 양파같이 냄새가 강한 음식들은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현미, 잡곡, 채소, 과일같이 섬유질이 많은 음식들을 드세요. 이런 음식들은 장 속에서 나쁜 물질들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변비도 예방해서 몸속 청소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변비가 있으시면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장 속에 나쁜 물질들이 오래 머물러 있다가 몸으로 다시 흡수되어서 땀이나 숨으로 냄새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 변을 보실 수 있도록 섬유질 많은 음식을 드시고 충분한 물을 마시고 가벼운 운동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적당한 운동도 냄새 제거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몸속 노폐물들이 잘 배출되고 신진대사도 활발해집니다. 물론 운동 후에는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야겠죠. 너무 무리한 운동은 하지 마시고 산책이나 가벼운 체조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루에 30분 정도만 몸을 움직여 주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한 분의 성공 사례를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최동수 할아버지 70세 분인데 이분은 당뇨병이 있으셔서 혈액순환이 좋지 않고 냄새도 심하셨어요. 가족들이 차 안에서도 창문을 열어야 할 정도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고 특히 물을 많이 드시고 당분 섭취를 줄이신 후 3주 만에 냄새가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지금은 손자들이 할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한다고 하시네요. 이제 입 냄새에 대해서 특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입 냄새는 노인 냄새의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많은 분들이 양치질만 하면 해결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혀 청소입니다. 혀에는 하얀 이끼 같은 것이 끼는데 이것을 설태라고 합니다. 이 설태 속에는 수많은 세균들이 살고 있어서 심한 냄새를 만들어냅니다. 양치질할 때 칫솔로 혀도 살살 닦아주시거나 혀 전용 클리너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구역질이 날 수도 있는데 며칠 하시면 익숙해집니다. 또한 잇몸 건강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잇몸이 약해지고 잇몸병이 생기기 쉬운데 이때 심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양치질할 때 잇몸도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시고 치실이나 치간 칫솔을 사용해서 치아 사이사이도 깨끗하게 청소해 주세요. 입안이 마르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침이 적게 나오면 세균이 더 많이 자라게 됩니다. 물을 자주 조금씩 마시시고 무설탕 껌을 씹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목캔디를 드시는 것도 좋은데 설탕이 많이 들어간 것보다는 무설탕 제품을 선택하세요. 틀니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틀니 청소도 매우 중요합니다. 틀니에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끼면 심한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매일 틀니 전용 세정제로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잠들 때는 틀니를 빼고 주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환경적인 요소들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개인 위생을 잘 관리해도 생활 환경이 좋지 않으면 냄새가 계속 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환기입니다. 하루에 최소 2번 아침과 저녁에 창문을 열어서 10분 이상 환기를 시켜주세요. 공기가 잘 통하지 않으면 냄새가 방 안에 계속 머물러 있게 됩니다.
겨울에 추워서 환기하기 어려우시더라도 짧은 시간이라도 꼭 환기를 해주세요. 옷장이나 서랍장에도 제습제나 방향제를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습기가 많으면 곰팡이나 세균이 자라기 쉽고 이것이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방향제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은은한 향의 천연 제품을 선택하세요. 침실에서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미세먼지가 많은 요즘에는 공기청정기가 실내 공기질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방법들을 실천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노인 냄새 때문에 자신감을 잃고 사람들과 멀어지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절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냄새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고 설령 완전히 없어지지 않더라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손자, 손녀들이 가까이 오지 않는다고 해서 무조건 냄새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요즘 아이들은 어른들과 스킨십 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어른들이 먼저 따뜻하게 다가가시면 아이들도 마음을 열게 됩니다. 매일 깔끔하게 몸단장을 하시고 깨끗한 옷을 입고 은은한 향수나 로션을 사용하셔서 좋은 향을 풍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밝은 표정으로 사람들을 대하세요. 진심 어린 미소와 따뜻한 마음이 어떤 향수보다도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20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노인 냄새를 완전히 해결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방법들은 모두 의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이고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에게 효과를 확인한 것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 이틀 해보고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처음 일주일 정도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2에서 3주 정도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혼자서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등 뒤쪽을 씻는다든지 냄새가 나는지 확인해 달라고 한다든지 하는 것들 말입니다. 가족들도 어르신이 노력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면 기꺼이 도와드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오히려 몸에서 냄새가 더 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마음으로 천천히 실천해 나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신감을 가지고 사랑하는 가족들, 손자, 손녀들과 더욱 가까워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편안하고 즐거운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받는 질문들에 대해서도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사 선생님, 저는 정말 깨끗하게 씻는데도 왜 냄새가 날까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이럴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은 씻는 것도 중요하지만 씻고 난 후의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씻고 난 후에는 반드시 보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건조해지는데 너무 건조한 피부는 오히려 더 많은 각질과 냄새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기름진 로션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가볍고 빠르게 흡수되는 보습제를 선택하셔서 온몸에 발라주세요. 특히 팔꿈치, 무릎, 발뒤꿈치 같이 거칠어지기 쉬운 부위는 더 꼼꼼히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또 다른 질문은 향수를 사용해도 되나요? 입니다. 물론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너무 진한 향수는 오히려 냄새와 섞여서 이상한 냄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향의 제품을 선택하시고 너무 많이 뿌리지 마세요. 목 뒤나 손목에 살짝만 뿌려도 충분합니다. 특히 감귤류나 라벤더 향은 나이 든 분들에게 잘 어울리고 냄새 제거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절별 관리법도 중요합니다. 여름에는 땀을 많이 흘리시니까 더 자주 씻으셔야 하고 면 소재의 옷을 입어서 통풍이 잘 되도록 해주세요. 또한 에어컨을 너무 틀지 마시고 선풍기를 함께 사용해서 공기순환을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겨울에는 난방 때문에 실내가 건조해지기 쉬운데 이때는 가습기를 사용하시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 놓아서 적당한 습도를 유지해 주세요. 너무 건조하면 피부도 거칠어지고 호흡기도 마르면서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잠자리 관리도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입니다. 잠자는 동안에도 우리는 땀을 흘리고 기름기를 분비합니다. 그래서 침구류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베개는 일주일에 한 번, 이불은 2주에 한 번은 세탁해 주세요. 매트리스에도 냄새가 벨 수 있으니까 가끔씩 매트리스 커버를 세탁하시거나 햇볕에 말려주시면 좋습니다. 잠옷도 매일 갈아입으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잠옷은 며칠씩 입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잠자는 동안 나온 땀과 기름기가 잠옷에 배어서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신발 관리도 중요합니다. 발냄새는 전체적인 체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신발을 벗고 집에 들어오시면 신발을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두시고 가능하면 신발 두 켤레를 번갈아 가면서 신으세요. 하루 신었으면 하루는 말리는 시간을 주는 거죠. 신발 안에 신문지를 넣어두시거나 제습제를 넣어두시면 습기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양말도 면 소재로 된 것을 선택하시고 하루에 두 번 갈아 신으셔도 좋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오후쯤 되면 발에 땀이 많이 나니까 양말을 한번 갈아 신으시면 발 냄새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족들과의 소통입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판단하기보다는 가족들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내가 냄새 나니? 하고 말이죠. 처음에는 서로 어색할 수 있지만 이렇게 열린 소통을 하면 가족들도 더 적극적으로 도와줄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들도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노인 냄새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이고 본인이 가장 신경 쓰고 있다는 점을 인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비난하기보다는 함께 해결해 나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저는 정말 확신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큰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을 회복하셔서 가족들과 더욱 가까워지시고 사회생활도 더욱 적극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노년, 향기로운 노년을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